안녕하세요. 물의 미궁 20 스테이지 한번 해볼까요? 저는 지금 멤버가 이렇게 가람, 비앙카, 마리나. Go go go. 아니, 가람 피가, 가람이가 공격력은 센데 몸이 유리몸이라 몇 번 맞지도 않았는데 반피가 돼버렸네? 어? 잘 구멍을 봐서 빠져나가요. 아! 어쩌면 가람으로 깨는 거는 힘들 수도 있어. 가람이 아니라 다른 걸로 해야 될지도. 최대한 안 맞으면서. 어허, 참. 어헤. 아, 힘드네. 가람으로는 좀 힘들 것 같아. 너무 잘 녹아요. 다른 애로 깨야 되는데 다른 애는 지금 성장이 잘 안 됐거든요. 수련의 방에다 넣자. 근데 수련의 방에다가 누굴 넣을까? 마리나를 넣을까? 비앙카를 넣을까? 비앙카가 가람보다는 좀 더 튼튼하고 그리고 마리나보다는 좀 더 사거리가 길거든요. 그럼 비앙카로 가보자. 가보자. 그러고 보니까 이거 본격적으로 보스가 나오기 전에 보호막을 한번 열고 가야겠어. 그러니까는 마리나 저거 연계기가 보호막을 주는 연계기인데 그걸 한번 바꿔 싸워야겠어요. 그래야 애들이 좀 더 잘 버틸 거 아니야. 보호막을 한번 바꿔 갈게. 자, 보호막 다 잡았나? 자, 보스. 자, 보호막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아직 다 살아있죠? 와, 근데 두 보스가 뿜어내는 공격이 장난이 아니다. 어우씨. 한 명 죽었어. 둘 중에 하나를 먼저 집중 공격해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좋아요. 프로미너스로 바꿔들었어. 그리고 비앙카는 저 뒤에 있는 땅 속성의 유사괴물 먼저 공격을 할게요. 유사괴물 먼저. 유사괴물! 유사괴물 피 반 남았어요. 피해! 자, 구멍 보고 왼쪽으로. 아! 됐다. 다 잡았는데, 다 잡았는데. 잡았다! 잡았다! 하나 남았어. 사령관만 잡으면 되는데. 야, 이거 약간 비앙카로는 무린가? 마리나로 가볼까요? 마리나 한번 가보자. 그리고 칼은 전용 무기로 갈게요. 전용 무기로 지워준 다음에 유사괴물이 아니라 사령관을 먼저 잡을게요. 아가가가가가가강.
유사괴물이 아니라 사령관 먼저. 가가가가가가강. 아이, 아유, 가둬놓고 패네. 아유. 다른 애들도 좀 덜 죽죠? 왜냐면은 이 마리나의 연계기도 있고, 그리고 마리나 파티 버프가 애들이 좀 더 잘 버티게 도와주니까. 아이고!
서늘한 죽음을 느껴.
좋아, 좋아. 훨씬 수월하다. 마리나가 답이었구나. 아, 끄악! 사령관! 사령관 거의 잡아갔는데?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아이. 근데 맞으면서 버틴다, 이거를. 잡았다! 자, 이제 유사괴물 얼마 안 남았어. 연계기, 연계기, 연계기! 끝났다.
가여운 중생들이여, 너희를 위로한다.
답이 나왔죠? 이번에 물의 미궁 20스테이지는 마리나가 답이다. 밀었어요. 가람, 비앙카, 마리나 이렇게 3명의 순서대로 다 써봤는데 정답은 마리나였다. 지금 소환 이벤트로 그 3명이 픽업 소환으로 나왔는데요. 어떤 걸 뽑아야지 저 물의 미궁 20을 밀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은 가람, 비앙카, 마리나 중에서 마리나를 한번 뽑아보세요. 수련의 방에 집어넣고 전용 무기가 없다고 하더라도 뭐 다른 좋은 칼 들려준 다음에 전투를 시키면은 웬만하면 밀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에 물의 미궁 25 그쯤에서 또 뵙죠.